안녕하세요. 지니루틴챌린지 오 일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체를 좀 해볼 건데, 지난번에는 좀 등 위주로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어깨, 가슴 위주로 좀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덤벨이나 또는 이런 물통, 저처럼 물통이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약간 decline 자세가 있어요. 다리를 위에 올려놓고 한 자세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작은 의자나 아니면 좀 높은 의자일수록 사실 좀 힘들거든요. 근데 힘드신 분들은 푸시업 자체가 힘드시다 하는 분들은 바닥에서 무릎을 대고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워밍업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자, 첫 번째 동작은 어깨를 터치하고 올라가서 팔을 위로 쭉 뻗어주는 숄더 탭 동작이에요. 이 동작 총 서른 개 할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동작은 arm scissor라는 동작이에요. 팔을 앞으로 뻗어서 교차. 자, 이 동작을 총 서른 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호흡 좀 하시고 두 번 더 할 거예요. 다시 숄더 탭부터. 자, 그대로 어깨 위에 손 놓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앞으로 뻗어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교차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어깨가 조금 워밍업 되는 느낌이죠. 자, 어깨 풀어준다 생각하시고 동작을 이제 arm scissor에서 너무 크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작게 여기서 딱 잡아주세요. 사십오 도 정도에서 잡았다가 다시 앞 가운데로 모았다가, 자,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 한 세트만 다시 숄더 탭부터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앞으로 뻗어서 arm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긴장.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바닥으로 <laughs> 내려올게요. 자, 이렇게 워밍업이 끝났어요. 좀 어깨가 확실히 약간 열감이 느껴지시죠? 이제 첫 번째 운동으로 들어갈 건데, 첫 번째 운동은 decline push-up을 할 거예요. 이 의자 위에 또는 바닥에서 힘드신 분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힘드신 분들은 일반 푸시업을 하면 돼요. 그대로 무릎을 댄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 가능하면은, 가능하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시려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아니라 엉덩이도 같이 내려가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 동작을 이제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의자 위에 다리를 올려놓고, 자, 약간 높이 있는 상태에서 푸시업을 들어갈 거예요. 준비. 가볼게요. 열 개 갈 거예요. 시작. 하나, 후, 둘, up, 셋, up, 넷, 올라오고요. 다섯, 여섯, 배에도 힘주면서 일곱, up, 여덟, up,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호. 자, 이렇게 열 개를 끝내고 나면은 이제 플랭크 자세에서 숄더 탭을 하는 자세로 들어갈 거예요. 자, 플랭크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고요. 자, 플랭크 이 상태에서 터치 하나, 둘, 어깨를 터치해 주는 거예요. 발 넓이는 골반보다 살짝 넓게 하면 좀 더 균형 잡기 편하세요. 아랫배 힘주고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렇게가 한 세트입니다. 연달아 갈 거예요. 그래서 푸시업을 끝내고 나면은 다리만 내려와서 바로 플랭크 자세에서 숄더 탭을 가, 가, 가볼 거예요. <laughs> 자, 저는 이제 반대쪽에서 할게요. 자, 자, 손목 좀 풀어줄까요? 이렇게 손바닥이 내 몸 쪽으로 오게 손등을 저한테 보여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숄더 탭이 힘드신 분들은 그냥 플랭크 자세로 마찬가지 버텨주시면 돼요. 자, 다시 decline 푸시업부터 가볼까요? 자, 준비. 갑니다. 시작. 하나, up, 둘, up, 셋, 올라오고요. 넷, up, 다섯, 배에 힘주고, 여섯, 후, 일곱, up, 여덟, up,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자, 그대로 플랭크 갈게요. 준비. 숄더 탭 시작. 하나, 버티면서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에도 힘줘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좋아요. 자, 손목 좀 풀게요. 앞으로 쭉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해볼게요. 최대한 상체가 내려갈 때 골반이 좀 같이 떨어져야 돼요. 상체 가슴만 내려가지 말고. 자, 마지막 한 세트 갈게요. 다리 올리고 갈게요. 자, 준비. 천천히 내려갑니다. 골반도 같이. 시작. 하나, up, 둘, 올라오고요. 셋, up, 넷, up, 다섯, 화이팅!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어, 좋아요. 자, 플랭크 준비. 다리 좀 벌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호.
어, 힘들죠? 힘드네요. 오랜만에 푸시업 하니까. 자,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 그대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보내고 팔을 위로 쭉 뻗어서 가볍게 한쪽씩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양손 깍지 껴서 가슴 한번 쭉 늘릴게요. 앞쪽으로 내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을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좀 짧게 가요. 두 번째 동작은 플랭크. 아까 저희 핸즈 플랭크로 했잖아요. 이번엔 일반 플랭크로 갈 거예요. 팔꿈치를 댄 플랭크 자세에서 푸시업 하는 거예요. 한 팔씩 밀어내면서. 이 동작은 맨바닥에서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진행하시면 돼요. 자, 무릎을 대실 경우에는 먼저 보여드리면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능한 분들은 다 발 대고 무릎 떼고 갈 거예요. 오른팔로 먼저 다섯 번 일어나시고 왼팔로 다섯 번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준비. 일단 팔꿈치 다 대주시고 일반 플랭크, 복부 힘주는 거 똑같아요. 자, 준비. 시작. 오른팔 먼저 하나, 다시 내려가고 다시 오른팔 둘, 다운, 셋, 다운, 넷, 내려오고요. 다섯. 자, 이제 왼팔로 일어날 거예요. 하나, 둘, 화이팅! 셋, 두 개 더, 넷, 하나 더, 다섯. 오케이. 좋아요. 후. 자, 이번에 바로 이어서 손바닥을 댄 플랭크 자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아까는 숄더 탭이었잖아요. 이제는 팔을 위로 뻗으세요. 하나, 둘. 자, 그래서 어깨 근육을 좀 많이 써줄 거예요. 위로 뻗는 동작, 얘는 총 열 개를 가볼 거예요. 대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준비. 개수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좀 집중하면서 따라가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내려오고요. 둘, 내려오고요. 셋, 다운, 넷, 내려오고요. 다섯, 화이팅! 여섯, 일곱, 여덟, 화이팅! 아홉, 하나만 더, 열, 오케이. 후, 좋아요. 자, 손목 좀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동작도 이렇게 두 개 합쳐서도 총 세 세트 들어갑니다. 자, 준비. 가볼게요.
상체는 워낙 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계속 해주셔야 돼요. 자, 플랭크 푸시업. 일반 플랭크, 팔꿈치 댄 플랭크 자세로 돌아오시고, 자, 오른팔부터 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내려오고요. 둘, 다운, 셋, 다운, 넷, 화이팅! 다섯. 자, 왼팔부터 하나, 내려오고요. 둘, 다운, 셋, 두 개 남았어요. 화이팅! 넷, 배에도 계속 긴장. 다섯, 오케이. 자, 바로 이어서 손 바닥 대고 플랭크. 자, 오른팔부터 들어갈게요. 올라오세요. 하나, 다운, 둘, 내려오고, 셋, 내려오고요. 넷, 내려오고요. 다섯, 다운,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다섯, 아홉, 하나만 더, 열, 오케이. 후, 자, 스트레치. 엉덩이 뒤로 보내서 팔 뻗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찬가지로 앉아서 가슴 앞으로 쭉 보내면서 팔 뒤로 당겨주세요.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한 세트만 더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서. 자, 힘들면 무릎을 대면 돼요. 갈 수 있어요. 자, 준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플랭크. 준비. 가볼게요. 푸시업. 오른팔부터 시작. 하나. 내려오고요. 둘. 다운. 셋. 다운. 넷. 다섯. 자, 이제 왼팔. 하나. 화이팅. 둘. 배 계속 힘. 셋. 자, 두 개만 더. 넷. 마지막. 하나 더. 긴장하면서 다섯. 오케이. 후. 자, 바로 핸즈 플랭크 가볼게요. 올라오세요. 손바닥 대고 플랭크. 자, 레이즈 갑니다. 오른팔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와우. 자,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리에 앉아서 양손 깍지 기울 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플랭크 자세는 다 끝났어요. 제일 힘드셨죠? 플랭크. 이제 물통이 좀 필요하세요. 물통이나 덤벨을 필요하신데 이런 덤벨이나 물통을 이렇게 하나 또는 뭐 두, 좀 무게 가벼우신 분들은 두 개를 같이 겹쳐서 잡으셔도 되니까 이렇게 양손으로 이 끝부분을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셔도 좋고 뭐 의자에 앉으셔도 좋-, 좋아요. 저는 이게 무릎을 댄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쭉 들어 올리세요. 프론트 레이즈를 할 거예요. 프론트 레이즈 후에 틉니다. 자, front raise twist요. 그래서 어깨 전면부터 측면까지 쭉 다 써줄 거예요. 이 동작은 총 스무 개 합니다. 자, 약간 사이드에서 갈게요. 자, 준비. 올라올게요. Up. 자, 오른쪽 그리고 왼쪽. 다시 다운. 다시 오른쪽, 왼쪽, 둘. 다시 오른쪽, 왼쪽, 셋. 올려서 틀고 내리고 넷. 틀고 다섯. 화이팅! 여섯. 쭉, 쭉. 일곱. 다시 여덟. 자, 스무 개요. 화이팅! 트위스트, 다운. 다시 트위스트, 트위스트. 자, 열, 열 개 더. 하나. 내려오고요. 둘. 다운. 셋. 자, 배 긴장. Up. 넷. 다운. 다시. Up. 다섯. 여섯. 자, 네 개 더. 화이팅! 일곱. 틀어야 돼요. 쭉. 여덟. 자, 두 개 더. 하나, 둘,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열. 오케이. 자, 이 동작 지금 측면이랑 전면 썼죠. 여기서 이제 후면을 또 같이 쓸 거예요. 후면은 두 개가 필요하세요. 자, 두 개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숙여주세요. 숙인 상태에서 덤벨이나 밴, 이 물통을 잡고 이렇게 손 등이 앞을 보게끔 살짝 만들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팔꿈치가 위로 올라간 느낌으로 쭉 들어주실 거예요. 자, 이 동작 할 때 고개 들지 마시고 고개 그냥 바닥에 축 늘어뜨리세요. 등도 쭉 늘어뜨리고 등이 아니라 팔꿈치를 쭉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열다섯 개만 갈 거예요. 천천히. 자, 준비. 가볼게요. 그리고 너무 많이 내려오지 마세요. 계속 긴장을 해야 되니까. 자, 어깨 일단 등 쭉 늘려주시고 팔꿈치만 올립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어깨 뒤쪽에 긴장을 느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올릴 때 호흡 뱉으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만 더 가볼게요. 여섯, <laughs> 화이팅! 자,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아, 제가 스무 개, 열다섯 개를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스무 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무게가 아마 그렇게 무겁지 않고 목에 너무 긴장이 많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스무 개를 꼭 따라오시고 좀 힘들다, 목이나 이런 데에 힘이 간다 그런 분들은 중간에 스톱하셔도 좋아요. 자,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어깨 후면 운동이었어요. 이제는 다시 첫 번째 동작으로 들어가서 front and twist. 자, 갑니다. 이제 물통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입구 쪽 있잖아요. 얘가 좀 잡기가 힘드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잡아주세요. 무게가. 자, 다시 프론트 레이즈 동작부터 갑니다. 배 힘주고 허리 너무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 살짝 긴장하고 있으세요. 자, 준비. 올라올게요. 시작. 하나. 다시 내려가고요. 둘. 다음. 셋. 내려오고요. 넷. 다시 다음. 다섯. Up. 여섯. 올라와서 트위스트. 자, 일곱. 올릴 때 호흡 후. 여덟. 아홉. 천천히. 열. 자, 끊어서 가야 돼요. 프론트 레이즈 하고 트위스트. 하나. Up. 둘.
셋, 화이팅! 넷, 어깨 긴장. 다섯, 내려오고요. 자, 여섯, 호흡 참지 마시고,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오. 자, 여기에 여기 삼각근, 삼각근에 힘이 딱 들어와야 돼요. 자, 이제 숙여서, 그리고 하나, 이제 덤벨이 좀 작으니까 덤벨 같은 건 괜찮은데, 이렇게 물통처럼 큰 무게를 하시는 분들은 이 물통 잡으려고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주다 보면은 전완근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그런 분들은 물통을 좀 작은 걸로 해서 차라리 스무 개나 조금 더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시 손에 힘을 조금 빼고 팔꿈치로 들어 올린다 생각하면서, 자, 내려오세요. 스무 개 갑니다. 저는 <laughs> 중간에 멈춰도 되니까 끝까지 갈 수 있는 만큼 가주세요. 자, 준비. 등축 늘어뜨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올라갈 때 호흡 뱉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하... 어, 자, 어깨가 점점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죠? 자, 이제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하면 오늘 끝나요. 자, 준비. 쉬지 말고 그럼 바로 가야죠. 끝이니까. 자, 가볼게요. 화이팅! 시작! 하나, twist, down, up, 둘, up, 셋, 내려오고요. Up, 넷, 화이팅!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아홉. 반동 없이 어깨 힘으로 쭉 끌어올려야 돼요. 하나. 자, 몸이 움직이면 안 돼요. 둘, 셋. 자, 조금씩 긴장 더 되고 있어요. 자, 넷. 파이팅! Up. 다섯. 다섯 개만 더. 올라오고요. 자, 여섯. 다운. 다시 up. 일곱. 내려왔다가 위로 up. 여덟. 두 개 더. 아홉. 자, 마지막 하나 더. 올라와서, 자, 열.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후면 갈게요. 자, 바로 갈게요. 너무 설명 많이 없이, 자, 내려가서 등축 늘리고, 자, 준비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꿈치에요. 열, 손등 앞에 하나, 둘, 셋, 호흡 뱉으면서 넷, 다섯, 다섯 개만 더, 여섯, 다 왔어요. 자, 일곱, 끝까지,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요. 자, 오늘 어깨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스트레칭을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가슴 쪽은 운동을 하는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했기 때문에 어깨 위주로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측면으로 보내서 그대로 시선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풀어주시고요. 이번에 반대쪽 가지고 와서 시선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풀어주시고 여기까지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은 뒤에 이제 보너스 영상이 <laughs> 없어요. 상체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 수고하셨습니다.